네, 지금 눈앞에 보고 계신 차는 페라리 에스피 원이라는 몬자 에스피 원이라는 차입니다. 어, 원래는 몬자 에스피 투도 이 주변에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 빠진 것 같고 지금 몬자 SP1 이 차 하나만 있는 것 같고요. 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에스피 원은 저게 일 인용, 네, 혼자 탈 수 있는 그런 차를 뜻합니다. 의미하고요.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자막으로 처리하겠지만 굉장히 강력한 그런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요. 또 아, 디자인을 보시면 진짜 이 차는 콘셉트카가 아닙니다. 콘셉트카가 아니고 진-, 실제로 판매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예, 이런 차가 콘셉트카 아니, 콘셉트카가 아니라는 게 진짜 놀라울 정도입니다. 역시 페라리인 것 같습니다. 음, 몬자 SP1. 저쪽에 실내를 보시면 양산형 모델과 똑같이 예, 스티어링 휠과 그리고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어는 어떻게 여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 너무 멋있네요. 음, 저쪽에 지금 간단한 그런 제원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 브이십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최고 출력이 팔백 마력을 넘습니다. 최고 출력이 팔백 마력이 넘고 최대 토크가 칠십삼 점 삼 킬로그램 미터에 달하고요. 와, 최고 속도가 삼백 킬로미터 이상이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걸리는 시간이 이 점 구 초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아무튼 너무나도 멋있네요. 네, 그럼 에스피 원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